안녕하세요. 꾸꾸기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어요? 명절은 어떻게 잘 보내셨어요? 어디 아프시거나 몸살 나거나 또 이제 긴장이 많이 풀려서 여기저기 또 아프신 분들 많던데요. 꼭 명절 보내고 나면 그렇게 명절 증후군처럼 해갖고 이렇게 뒤 후폭풍이 올라오는 <laughs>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 몸살 같은 것도 많이 오고, 그리고 또 감기가 또 같이 동반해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긴장이 풀어지면, 그래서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는, 나이가 사실상 조금씩 조금씩 들다 보면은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건강 그렇잖아요. <laughs> 건강을 조금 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 지금 아프리카 식물 쪽에 나와 있는데요. 아프리카 식물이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아이들이 전부 다 동형종이에요. 동형종이다 보니까 이제 날씨가 좀 이제 선선해지거나 아니면 많이 이제 풀리거나, 아침하고 저녁은 쌀쌀하긴 하지만 낮 온도는 굉장히 따뜻해요. 낮 온도가 따뜻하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아, 자러 가야 되나 하고 생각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펜디클라텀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자러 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러 갈 준비를 하고 있어서 하엽이 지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몇몇 아이는 그래도 덩치가 큰 아이들은 그래도 조금 푸릇푸릇한 그 기가 이렇게 남아 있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펜디클라텀 바리에가타나 아니면 요런 아이들은 벌써 서서히 잠을 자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엽이 진다 그래서 이 아이가 그 초록별로 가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하엽이 져서 떨어지다 보면 구근만 남거든요. 구근만 남으면 요렇게 구근만 남게 돼요. 이게 초록초록한 아이들이 이제 사라지고, 요 아이들 그냥 이렇게 건들면 다 떨어져요. 근데 일부러 이렇게 건들 필요는 없고요. 그냥 놔두셨다가 한꺼번에 이제 물 주고 뭐 하다 보면은 그냥 이 아이가 자동으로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떨어지면서 이렇게 늦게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늦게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으니까 그냥 올라오는 아이들 내비두고 하엽지는 아이를 굳이 일부러 떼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 나무 구근은 살아있잖아요. 나무 구근은 살아있기 때문에 그냥 한 달에 한 번 조루로 요 사이로 한 바퀴 두 바퀴 정도만 한 달에 한 번 그렇게 물을 둘러주시면 된답니다.
여기 보시면 사랑초, 요렇게 이런 사랑초도 동형종이에요. 사랑초가 동형종인데 아직은 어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푸릇푸릇 남아 있거든요. 근데 요 아이는 물을 일주일에 한 번씩 조금씩 더 주셔서 잎을 조금 더 키워 주셔도 됩니다. 다른 아이들도 이렇게 보면 콩코르디아 같은 아이들도 이렇게 자려고 하엽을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요런 아이들은 아직 하엽이 없어요. 조금 더 이렇게 신경 써서 물을 많이 주거나 조금 더 햇빛을 많이 보여주거나, 그리고 또 물을 많이 주게 되면 이 이파리가 이렇게 풀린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엽 지러 가는 아이들 중에는 물을 조금 더 신경 써서 많이 주다 보면 조금 더 오래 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냥 이렇게 보면요, 하엽이 져요. 자기도 스스로 내년 또, 내년이 아니죠. 9월 말에서 10월 초쯤 되면은 또 이제 선선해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때 다시 올리기 위해서 여름에는 자러 가는 거예요. 동형종은 거의 여름에는 다 잠을 잔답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하엽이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엽이 지려고 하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조금 더 이렇게 남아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요런 아이들도 전부 다 동형종이랍니다. 동형종인데, 동형종 이 아이가 지금 아직은 좀 선선하고 하니까 이렇게 잎이 예쁘게 이렇게 살아 있어요. 근데 이제 잎을 더 오래 보시고 싶으시면 물을 조금 더 주시고, 그리고 또 조금 서늘하게 관리를 하시면 오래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아이가 하엽이 지기 시작하면서 잎을 다 떨군답니다. 잎을 다 떨구고, 그리고 나서는 이 구근만 남게 돼요. 구근만 남으면 여름 내 햇빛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러면 복토를 조금 더 덮어주세요. 여기 꼬다리 요 상태까지 남겨놓고 요 양파 구근 같은 경우는 완전히 덮어주세요. 그렇게 하고 한 달에 한 번씩 소스병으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둘러주시는 거를. 모든 아이들이 다 똑같아요. 여름엔 잔다고 그래서 이 아이가 죽어 있는 거는 아니니까 어쨌든 물은 필요로 해요. 많이만 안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도 하엽이 조금씩 지기 시작해요. 근데 저면을 좀 더 해주시면 조금 더 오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오니소갈룸 사르디니. 요 아이는 아마 지금쯤 분지를 할 거예요. 지금쯤 분지를 하고 조금 더 이렇게 보고 싶다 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신경을 쓰셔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관리를 해주시면 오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속에 거의 다 이렇게 구근이 있어요. 구근이 있기 때문에 구근에서 그 수분을 섭취를 하고, 그리고 꽃대를 올려주고, 그리고 나서 잎도 내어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름에 완전 뜨거운 여름에 햇빛에 이렇게 놔두지 마시고 살짝 반그늘에 놔두셨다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소스병으로 물로 둘러주시고, 그리고 또 아이들이 이렇게 잎이 올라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럴 때 그냥 낮은 저면에다가 물을 실컷 빨아들이게 하고 난 다음에 그 위에 복토가 젖으면 빼놓으셨다가 그때 한 달에 한 번씩 둘러주시는데, 아이가 잎이 얼마큼 나오냐를 이제 유심히 지켜보시고, 그리고 또 잎이 이렇게 잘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온다 그러면 한 보름에 한번 다시 저면을 한번 더 해주세요. 그러고 나면 아이가 탄력받아서 올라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조금씩 조금씩 물을 주셔야 이 아이들도 이쁨을 오래 간직할 수 있어요. 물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뭐 이렇게 막 늘어지거나 칠렐레 팔렐레 하게 되면 정말 그때는 돌이킬 수가 없게 돼요. 특히 아펜디클라텀. 아펜디클라텀은 잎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 물을 거의 아끼신다 생각하고 그렇게 키워주세요. 그래야 이렇게 이쁜 아이, 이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아이는 엄벨라. 엄벨라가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긴 했는데 아직 꽃은 활착이 안 됐어요. 그리고 여기에 취운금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예뻐요.
하울시아가 매력이 있어요. 그죠? 이 아이는 피그마예요. 꼭 눈 내린 그 눈이 살짝 덮여서 얼려 있는 것 같죠? 그리고 이 아이는 거대몰로라는 아이. 이 아이는 조금 더 기둥이죠. 거대몰로라는 아이도 있고, 그리고 이 아이도 지금 하엽이 지고 있습니다. 요게 3층 되게 예쁘죠? 이런 아이도 있고, 지금 이 아이는 와인컵입니다. 와인컵 꽃대가 올라왔죠? 그리고 와인컵이 꽃이 피면 핑크핑크한 게 굉장히 예뻐요. 지금 여기가 꺾여서 댕강됐는데요. 어차피 이 아이는 조금 더 있으면 자러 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안 자르고 그냥 뒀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러 가는 아이 사실 많이 예쁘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꽃대 물고 있, 요거는 씨앗 물고 있는 아이. 나중에 씨앗 채취해서 씨앗 어떻게 떼는지 그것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형종도 많이 있는데요. 하형종은 아무래도 동형종 아이들보다는 조금 아이들이 조금씩 달라서 나중에 또 하형종 아이들이 이렇게 얼굴 올라올 때 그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아침 이슬. 너무 귀엽죠? 이 아이는 잔잔하게 사이사이에 그냥 빨간 꽃이 피는데요. 꽃이 지금 다 졌어요. 이렇게 해서 동형종 아이들, 자라가는 아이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또 생겨요. 요런 아이들 제가 또 모아서 나중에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페라고늄 버클리도 살짝 자러 가죠?
자라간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요 구근이 딱딱하게 살아 있잖아요. 구근이 딱딱하게 살아 있으면 여기도 구근을 살짝 이렇게 덮어주시고 이 복토로 덮어주시면 돼요. 덮어주시고 요 그냥 요 잎이 여기만 그냥 바깥으로 나오고 덮어주시면, 그리고 나서 얘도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초로로 이렇게 둘러주세요. 안 재울 것 같으면 수시로 물을 주세요. 물을 많이 주면 일주일에 한 번씩 뭐 저면하거나 뭐 하거나 그러면 조금 더 오래 보실 수가 있습니다. 페라고늄 버클리. 이거는 구근이 상당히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서서히 잠을 자러 들어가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콩코르디아나, 그리고 아펜디클라텀, 그리고 또 뭐 이제 그 다른 아이들도 자러 가기 시작해요. 이렇게 해서 자러 가는 아이들 일단은 보여드렸고, 제가 목요일부터 배송을 이제 천천히 하려고 시작을 했는데, 목, 금, 토, 그러니까 이틀밖에 여유가 없고, 그리고 또 토일이 껴 있잖아요. 토일이 껴 있는 바람에 제가 배송을 지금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싸기 시작했어요. 싸기 시작해서 요거 다 해서 그냥 편안하게, 그리고 또 택배 기사님도 오시는 그 저기가 편안하게 월요일부터 해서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제가 거의 월요일부터는 전체적으로 다 보낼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예쁘게 정성껏 포장을 해갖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꾹꾹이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 또 만나요.